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대부분의 조언이 쓸모없는 이유. 사람은 어려움에 부딪히면 조언을 구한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길을 열어줄 것이라 기대하고 이미 겪어본 사람의 경험이 나를 덜 아프게 해줄 것이라 믿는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기대를 매우 냉정하게 바라본 철학자다. 그는 조언이 많아질수록 삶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진다고 보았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조언은 삶을 대신 살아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이 각자 고유한 성격, 능력, 한계 위에서 펼쳐진다고 보았다. 같은 상황처럼 보여도 사람마다 감당할 수 있는 무게는 전혀 다르다. 그런데 조언은 이 차이를 무시한 채 보편적인 해결책인 것처럼 전달된다. 나 때는 이렇게 했어. 그냥 마음을 내려놔. 조금만 더 버텨. 이 말들은 조언하는 사람에게는 경험의 요약일지 몰라도 듣는 사람에게는 현실을 가볍게 취급하는 말이 되기 쉽다. 쇼펜하우어는 조언의 대부분이 상황이 아니라 결과만 보고 만들어진 말이라고 지적했다. 성공한 사람은 성공 이후의 시점에서 자신의 과거를 재구성한다. 그 과정에서 운, 우연, 타고난 조건은 빠지고 의지와 선택만 남는다. 그래서 조언은 종종 하면 된다는 말로 귀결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말이 인간을 가장 깊이 좌절시키는 문장이라고 보았다. 왜냐하면 되지 않는 상황을 개인의 부족으로 돌리기 때문이다. 그는 말한다. 인간은 자기 의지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존재가 아니며 타고난 기질과 환경의 영향에서 결코 자유롭지 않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언은 마치 모든 삶이 의지만 있으면 같은 결말로 갈 수 있는 것처럼 말한다. 이 지점에서 조언은 도움보다 부담이 된다. 또 하나의 이유는 조언이 대부분 말하는 사람의 세계관을 강요하기 때문이다. 조언은 중립적인 정보가 아니다. 그 사람의 성격, 가치관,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녹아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유효했던 선택은 다른 사람에게는 파괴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조언은 이 차이를 설명하지 않는다. 짧고 단정적인 문장으로 삶을 정리해버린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조언을 삶을 단순화한 폭력이라고 보았다. 그는 특히 도덕적 조언을 경계했다. 착하게 살아라, 남을 이해해라, 욕심을 버려라. 이 말들은 옳아 보이지만 현실에서 그대로 적용되면 사람을 더 소모시키는 경우가 많다. 왜냐하면 현실은 도덕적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매우 냉정하게 보았다. 사람은 이기적이고 타인의 고통보다 자신의 안정을 먼저 선택하며 필요하다면 쉽게 등을 돌린다. 이런 세계에서 선의만으로 살라는 조언은 현실을 모르는 말이 된다. 그래서 그는 말한다. 조언이 쓸모없는 이유는 현실보다 이상을 먼저 말하기 때문이라고. 또한 조언은 책임을 지지 않는다. 말은 쉽게 던져지지만 그 말의 결과는 조언을 받은 사람이 전부 떠안는다. 조언이 틀렸을 때 책임지는 사람은 없다. 그래서 조언은 가볍고 무책임해지기 쉽다. 쇼펜하우어는 이 점을 정확히 짚었다. 삶을 살아보지 않은 말은 결국 말에 불과하다고. 그는 진짜 도움이 되는 것은 조언이 아니라 자기 인식이라고 보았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무엇을 포기할 수 없는지, 이것을 모르면 아무리 훌륭한 조언도 오히려 길을 잃게 만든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타인의 말보다 자기 성향을 먼저 이해하라고 말한다. 자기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조언을 100번 듣는 것보다 더 현실적인 지혜라는 것이다. 그의 철학에서 삶을 바꾸는 것은 조언이 아니라 경험이다. 그리고 그 경험은 대신 겪어줄 수 없다. 대부분의 조언이 쓸모없는 이유는 그 말이 틀려서가 아니라 그 말이 당신의 삶이 아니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는 조언을 무시하라고 말하지 않는다. 다만 조언을 삶의 기준으로 삼지 말라고 말한다.
기준은 오직 하나, 지금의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현실이다. 그것을 외면한 조언은 아무리 그럴듯해도 결국 공허한 말로 남는다.